저기 오른쪽으로 가주시면 됩니다.
그냥
경찰에 자진 출석하신 이유가 있으십니까?
알아봐야죠, 가서. 네.
마약 투약 혐의 인정하십니까?
저는 마약 관련 범죄에 대해서 사실이 없고요. 그걸 밝히려고 사실 이 자리에 온 거니까, 예. 지금 사실 긴말 하는 것보다는 빨리 조사를 받고 나오겠습니다.
혐의 지금 부인하셨는데 그럼 경찰의 무리한 수사라고 생각하십니까?
지켜봐야 알겠죠? 예.
염색이나 탈모는 언제 하셨나요?
한 적이 없는데.
언급되고 있는 강남 소재 유흥업소에는 아예 출입한 적이 없으신가요?
두고 봐야죠.
업소 실장이나 뭐 마약을 제공한 의사와는 아예 연관이 없으신 건가요?
없습니다. 가서 조사받아도 될까요?
네, 팬들에게 마지막으로 좀 한 말씀.
그리고 너무 걱정 마시고 조사 받고 오겠습니다. 가도 될까요?
혐의 부인했고요. 뭐를 만나 혐의.